한번 할까요? 자, 일 편이니까 자, 엄지손가락으로. 예. 자, 일 편.
제가 슈퍼 대스타는 아니지만 가수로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많은 사랑을 받는 가수에 대한 심정을 알기 때문에 어, 우주 캐릭터를 이해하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고요. 어, 근데 저는 되게 착한 남자거든요. 예. 근데 <laughs> 우주는 되게 나쁘고 그리고 감사할 줄 모르고 정말 주변 사람들한테 정말 못되게 대하는 정말 어, 그런 되게 가식도 있는 그런 뭐 저랑은 되게 반대되는 캐릭터죠. 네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그 캐릭터를 좀 더 잘 표현하고 표현하기 위해 정말 열심히 노력했고, 어, 저는 되게 살고 싶은데 그 우주는 되게 죽고 싶어하는 캐릭터거든요. 그래서 어, 인생에서 가장 살기 싫을 때를 고민하면서 연기를 했습니다. 네, 그리고 어, 주변 우리 멤버들은 어, 자기 어, 연기하고 할 거 바빠서 이제 누구한테 조언이나 응원해주기 아, 되게 힘든 상황입니다. 저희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뭐 딱히 조언 없었고 그냥 네, 그 잠 잘 자니 정도 서로 어, 묻고 있습니다.